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빚이 더 많다고요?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신속하게 한정승인과 상속재산파산을 하지 않으시면 상속인이 빚을 떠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정승인 TV 허훈 법무사입니다. 그렇다면 상속재산파산이 언제 필요한지, 어떤 경우에 더 필요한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상속재산파산은 상속인이 빚을 떠안지 않고 상속되는 재산만 따로 떼어 법원이 정리하는 절차입니다. 쉽게 말해서 상속받는 재산 내에서만 깔끔하게 채무를 정리하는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통의 경우 한정승인을 하시고 나서 청산 절차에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정승인 후에는 청산 절차를 진행해서 상속재산을 환가하여 상속채권자들에게 배당 변제를 해야 하는데요. 말이 그렇지 어렵잖아요. 그래서 복잡한 사건은 상속재산파산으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상속재산파산을 하는 것이 더 좋을까요? 첫 번째, 상속 채무가 너무 많아서 부담스럽고 잘 정리가 된 건지 걱정스럽고 완전한 마무리를 원하실 때 하시는 것이 좋겠죠. 상속재산파산을 통해 상속재산만으로 채무를 정리하고 상속인은 책임을 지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채권자가 많아서 상속인이 직접 정리하기 어려울 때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부동산, 자동차, 보험 환급금 등 복잡한 재산이 섞여 있고 채권자도 여러 명이라면 상속인이 직접 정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법원에서 파산관재인을 선임해 대신 청산하기 때문에 훨씬 안전합니다. 세 번째, 이미 한정승인을 했는데 채권자들이 계속 독촉할 때, 특히 개인 채권자들이 심하게 압박할 때는 상속재산파산을 신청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했어도 채권자들이 상속인을 압박하거나 소송을 걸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속재산파산을 진행하면 상속인에 대한 독촉 자체가 막히고 채권자 문제도 일괄 정리됩니다. 네 번째, 부동산, 자동차 등이 있어서 상속재산을 환가하고 적법하게 배당 변제하는데 들어가는 비용과 시간이 많고 난이도가 있을 때는 상속재산파산을 해야 하겠죠. 지금까지 상속재산파산을 진행하는 것이 더 좋은 사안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한정승인 후 임의청산과 무엇이 다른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임의청산은 상속인이 직접 재산을 환가해서 배당 변제를 하는 청산 절차를 진행해야 하고 채권자들에게 채권신고최고서 발송, 실제 채권액 조사, 그리고 배당 변제도 스스로 처리해야 합니다.
반면 상속재산파산은 관재인이 모든 절차를 대신 진행하므로 복잡한 사건에서는 훨씬 안전합니다. 그런데 상속재산파산은 법원과 파산관재인이 제출하라는 서류도 많고 피상속인의 과거 재산도 일정 부분 조사하므로 이 부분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속재산파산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경우를 몇 가지 정리해 볼게요. 채무가 많고 재산 정리가 어려운 경우, 채권자 압박이 계속되는 경우, 상속채권자와 분쟁이 있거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 임의 청산으로 진행하기에는 난이도가 있는 경우 등 이런 상황이라면 상속재산파산이 가장 안전하고 깔끔한 선택입니다. 상속채무 문제는 미루면 더 복잡해집니다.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전문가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지금까지 한정승인 TV 허훈 법무사였습니다.